말레이시아 지역별 국제학교 안내. 앱솜 사라왁 코타키나발루 세렌반 2025년 기준. 1. Epsom College in Malaysia ECiM. 커리큘럼 영국식 IGCSE A-Level. 위치 Bandar Enstek 세렌반 인근. 학비 2025년 기준 중등 1080 USD, 고등 23000 USD. 특징. 영국 명문 앱솜 칼리지의 해외 캠퍼스, A-Level 강세, 영국, 미국, 홍콩 대학 다수 합격 실적, 기숙형 명문으로 수학, 과학, 경제 과목에 특화됨. 토플 IELTS 케이스 준비 포함된 통합 진학 시스템. 2. 퉁쿠 푸트라 Help International School 사라왁. 커리큘럼 말레이시아 캠브리지 IGCSE 혼합, 위치 쿠칭 사라왁. 학비 2025년 기준 초등 500 USD, 중등 7000 USD, 고등 8500 USD. 특징. 말레이시아 동부 지역에서 가장 체계적인 국제학교 중 하나. HELP 재단 운영, IGCSE 기반 수업의 디지털 및 STEAM 교육 강화, 중위권 상위권 학생 대상의 균형 잡힌 프로그램. 3. Kinabalu International School KS. 커리큘럼 영국식 IGCSE, 위치 코타키나발루 사바. 학비 2025년 기준 초등 6000 USD, 중등 8000 USD, 고등 9500 USD. 특징. 사바 지역 대표 국제학교, 소규모 학급 중심, 학생 개별 피드백 우수, 캠브리지 시험 대비 집중형 수업 운영. 4. Matrix International School 세렌반. 커리큘럼 캠브리지 IGCSE 일부 A-Level, 위치 세렌반. 학비 2025년 기준 초등 5000 USD, 중등 6500 USD, 고등 8000 USD. 특징. 세렌반 지역의 실속형 국제학교. 커리큘럼은 실용 중심이며 학비가 합리적인 편. 수학, 영어 중심 수업과 실전 시험 대비에 집중. 캠벨 아카데미와 함께하는 지방 국제학교 입학 전략. 이들 지역 국제학교는 수도권에 비해 경쟁률은 낮지만 입학시험, 인터뷰, 성적표 제출 등 기본 전형 절차는 동일하게 요구됩니다. 캠벨 아카데미에서는 다음을 지원합니다. 학교별 전형 일정 및 평가 유형 분석, 영어 수학 기초부터 상위권 대비 수업, 자기소개서 추천서 인터뷰 1대1 코칭, IGCSE A-Level 과목 맞춤 대비, 입학 이후 GPA, 과제 중간기말 시험 전과정 관리.